예, 오늘은 그 질문 중에 하단에 보면 지금같이 이제 스피커가 X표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경우가 언제 생기나 한번 여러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억지로 한번 X표를 만들어 봤거든요. 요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클릭을 하면 지금 어차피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스피커를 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켜놓으면은 지금 이 상태가 되거든요. 꺼놓으면은 당연히 X표가 되겠죠. 그리고 지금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일부러 이걸 꺼놓은 상태인데요. 녹화 말고라도 지금같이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이유를 찾아봤는데요. 해결 방법은 그 제어판에 들어가셔서 장치관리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이 장치관리자에 뜨면 지금 그 사운드 비디오 및 게임 컨트롤러라는 클릭하면 저는 지금 그 사운드 카드가 리얼텍으로 지금 잡혀 있거든요. 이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건데 이거를 클릭해서 우측 마우스를 누르면 속성 값이 나옵니다. 속성을 누르고 드라이버 보시면 이게 윈도우 7에서 많이 나타나는 경우인데요. 지금 그 드라이버 롤백을 한번 시켜 주십시오. 이 롤백이 뭐냐면 그 업그레이드 버전이 지금 7에서 기존의 그 리얼텍 그 드라이버랑 맞지 않은 경우가 이게 생기거든요. 그리고 롤백을 클릭하시면 저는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냥 롤백을 그냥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이 형태가 롤백이 됩니다. 이 롤백이라는 게 그 이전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거거든요. 그 설치가 되고 이건 당연히 지금 마이크 소리가 지금 안 나게 되는데요. 그럼 그때 다시 그 드라이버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지금 질문에 대한 그 설명을 드리려고 여러 차례 지금 이거를 반복해 가지고 지금 테스트도 해보고 했거든요. 이런 경우가 언제 많이 생기냐면 그 사운드 카드랑 사운드 드라이버, 새로운 사운드 카드를 설치하거나 새로운 그 드라이버, 사운드 드라이버를 설치했을 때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하거든요. 그럴 때는 그 내가 갖고 있는 그 사운드 카드를 먼저 롤백을 한번 시켜준 다음에 다시 그 업그레이드를 지금같이 시켜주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 상태가 된 다음에 다시 한 번만 컴퓨터 껐다 키면 아마 이 현상은 사라지게 될 겁니다. 여기서 지금 하나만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한다 그러면 간혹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 사운드 카드 소리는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데 이 표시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이 방법을 한번 취해 보시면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